좀 흘러나오는데 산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거 액상 그거 그 고이는 거 잘 안 닦아주셔가지고 안에 들어갔구나. 오십시오. 분해해가지고 닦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사슴님 별창인가요? 별창이 이천 원 별창 하려면은 막 그래야지. 한 백만 원 쏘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어, 감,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백만 원. 어떡해. 감사합니다. Let me dance, dance. 감사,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별창이지. 나는 그냥, 그냥 유튜버지. <laughs> 어, 난 그냥 유튜버지. 이거 알지? 무슨 말인지. 드레이븐 알티의 코일로필 하단에 세팅해 보셨나요? 저는 하단에 했습니다. 하단, 하단, 예, 하단 쪽에 에어 저기 밑에 구멍 있으면 거기 하단 쪽에. 마이데블님 천만원 감사합니다. 마이데블 감사합니다. 마이데블 감사합니다. 어떡해 어떡해. 마이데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별창이지. 나는 별창 아니지. <laughs> 유튜버지. <laughs> 그만 싸 이 새끼들아. <laughs> 임배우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떻게 엉덩이를 흔들어 제껴드립니까? 나 이러고 싶진 않은데. 우리 아버지라도 보면은 동네 창피해가지고 뭐 되겠어. 어떻게 엉덩이를 이렇게 흔들어 제껴야 되나? 아니면 수직으로 흔들어 제껴야 되나? <laughs> 나는 별창 아니지. 유튜버지. 세투님 감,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laughs> 알디 입문 한번 직접 가서 배우는 게 낫죠. 오시면 제가 깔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투님 꼭 오세요. 와서 내가 열과성을 당해서 아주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 한 목금 토일쯤 오세요. 장주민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내가 요즘 노란 딱지 붙는 거 알고서 여러분들이 또 싸주시는구나. 어? 장주민님 감사합니다. 만사형통하시고 어떻게 자손 대대로 다 니코틴 넘치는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네키 이천 원 어떤, 어떤 덕담을 해드릴까? 액상 흘리지 마시고 누수 없는 하루 보내길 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뒤에 있는 사람이 도리도리 했어? 알겠어. 어떻게 모니터 또 끄라고요? 아, 이번에 또 끄면 안 돼. 예, 남자, 납작만두님 뒤에 모니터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납작만두님 이거 끄는 건 좀 그런데. 아씨, 부탁하니까 어떻게.
안돼 안돼, 이번 진짜 안돼.
아, 진짜.
진짜 안돼, 진짜 안 된다. 제발요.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진짜 급해. 이거 하면 우리 다 이겼어, 다 이겼어, 다 이겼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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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지금 싸우고 있잖아 너. 씨발!
아, 진짜.
자, 납작만두님 원하신 대로 꺼드렸습니다. 모아, 모아마기. 납작만두님 원하시는 대로, 예, 꺼- 꺼드렸습니다. 아이, 아, 본체 꺼달라고요? 본체? <laughs> 영민님! 여러분, 기기는 천천히 늘려가세요. 너무 빨리 달리면 현타도 빨리 옵니다. Exactly! 맞습니다. 영민님 감사합니다. 신의 죽음님 육천 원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달 방문에서 알디 인문학교 모두기 리벤저 엑스인드 대표적으로 디칠로 갈아다른가 좋을까? 좋습니다. 제가 열가성이라 해서 rebuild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 아나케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알디 이포판 나온 거 좋나요? 그리고 그 안에 소문 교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요거는 교체형이 아니라 그냥 이것만 빼서 쓰고 버리는 방식이에요. 이걸 뭐 따로 이걸 rebuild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진 않았어요. 그냥 요거 자체를 교체하는 방식입니다. deer 모드 디자인 사진 언제쯤 공개하시나요? 팔 수 있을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강민선님, 오, 사장님 오늘 전역했습니다. 덕담 좀 해주세요. 아우, 충성. 정말 영광스러운 군생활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군생활 해봐서 알죠. 예. 내가 사람한테 뺨 맞아본 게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게 다 군대에 있었는데, 아무튼 군생활 고생하셨고 이제 좀 여자친구도 사귀시고 전자담배에 빠져 사지 마시고 좀 여자 만나고 그러십시오. 여자 소개 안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제 여자 만날 때가 아니라 얘. 홍성준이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다다이오 이포 백상 두 개만 추천해주세요. 빨리 리액션 하지 말아주세요. 리액션 하지 말아주세요. 할 거야, 할 거야. 자, 홍성준님 리액션 하고 하지 말라달라고 하셨으니까 리액션을 하고 액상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베베베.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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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액상 추천부터 해드리고 다다이유 이포 액상 두 개만 추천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에너지 부스터 육 엠지 줄기니 괜찮더라고요. 그거 맛있고, 그 다음 이포 중에서는 안나리치, 알케미스트의 자몽, 그거 맛있습니다. 아, 힘들어. 레이카티비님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브이갓 언제 입고돼요? 브이갓? 브이갓? 무슨 브이갓? 브이갓 신제품요? 그거 조금 시간 더 걸린대요. <laughs> 나 별창 아니야. 어. <laughs> 사업을 한다는 거.
한뚜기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형님 아프로킥 브이투로 입문한 사람이다. vaping 할 때 쇠맛 비린맛 나는데 정상인가요? 정상 아니죠. 한번 무화기 전체적으로 한번 뭐 세척 한번 해주실래요? 쇠맛 나는 건 정상은 아니거든요. 근데 좀 예민해서 남들은 다 괜찮은데 본인만 쇠맛이 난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좀 더 강렬한 향료의 액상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아.
도라이님 댓글 도라이같이 자주 달아주시는 분이네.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젠장 알람이 꺼져 있었잖아. 근데 왜 지금 별창이야? 형 페옵이랑 조선우님 씨에스비 맛 차이 있어? 차이 많습니다. 차이 많습니다. 코리아 강상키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갓프로 정신 존경. 사업을 한다는 것. 그 맥도날드 창업자가 그랬대. 사업하는 게 너무 재밌다고. 김진순이 구독 취소해도 되나요? 하지마! 두 번 눌러, 두 번. 알케마스터 너무 묽어서 닷 올인원에 누수 좀 있지 않을까요? 묽다기보다는 산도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알케마스터 자모가, 자몽이 맛있긴 한데 진짜 코일 킬러입니다. 코일 바로 죽여버려. 근데 어쩔 수 없어. 맛있는 건 사실이니까. 아이피브이 브이쓰리 미니하고 닷아이오 중에 어떤 게 더 괜찮나요? 닷아이오는 기본적으로 일팔육오공을 사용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아이피브이 브이쓰리 미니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영림님, 그래서 저도 기성 코일을 못 씁니다. 그쵸. 이포 리빌드는 좀 더 섬세한 맛을 중시하는 편이고 에이브이피는 단맛 boosting입니다. 아, 이그제클리입니다. 알케 자몽 말 많긴 하더라. 네, 맞아요. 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비엠아이 마이크로팝 예쁩니다. 잽주스 핑크 구아바, 어, 맛있어요. 전 괜찮더라고요. 임병헌님, 오늘 라이브 한 거 삭제하실 건가요? 나 좀 창피해서 삭제, <laughs> 삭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삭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좀, 좀 그런데. <laughs> 유병덕님, 수저만 물어도 쇠맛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수저는 원래 쇠맛 나지 않나요? <laughs> 이 사람 요새 먹고 살기 힘든가요? <laughs> 서비스야, 서비스. 서비스야. 오늘 텐션 정말 좋네요. 이 시간에 텐션 유지하기 힘들 텐데. 오랜만에 켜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화이또. 액상 상한 거 잘못 먹으면 생사에 문제 있나요? 유통기한은 병을 뜯지 않았을 때 이 년, 병을 뜯었을 때는 육 개월입니다. 근데 병을 뜯고서 육 개월까지 가본 적이 없어요. 어, 한 삼 개월 안에는 무조건 다 먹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사람은 시공 게임하고 있습니다.
야, 미안하다. 막판 하자. 어. 막판 하자.
사슴사슴 덕분에 알로에베라 구엠지 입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구엠지 솔릭 폐후 빠지면 삼엠지 못합니다. 예, 감사할 게 아닙니다. <laughs> 나도 삼엠지를 잘 못합니다.